세월길 따라 인생길 따라 고향버스 달려갑니다.
오늘의 고향버스는요, 강원 삼척에서 힘차게 출발해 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첫 차부터 고향버스를 열렬히 환영해 주시는 승객분들을 만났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일어나셨어. <laughs>
<laughs>
일단 앉으셔. 버스 가야 되니까. 아이고.
빨리 와!
아유, 나 빨리 와.
어?
<laughs> 어머니 빨리.
아내양이랑 옷 색깔이 비슷하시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사랑이 넘친다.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다 있네.
진짜. 그래요. 근데 어머니 여기 삼척 맞죠?
맞아, 맞아.
근데 엄마 말, 이 사투리가 이게 경상도인가 삼척인가 내가 지금 버스 잘못 탔나 헷갈렸어.
맞아요.
삼척 맞죠?
헷갈려, 헷갈려?
말투가 거의 경상도 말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은 왜 그러나 야, 참 막 이러잖아, 삼척을. 막 그러는데 울진, 바로 경상도 울진이잖아. 울진, 여기 삼척, 강원도.
음,
바로 울진은 조금 가면.
아, 그래서 말투가 섞인 거구나.
그렇지. 우리 여기는 강원도 울진.
아, 네.
응.
지금은 또 표준어 쓰셨네?
우리
<laughs> 넘치는 기운의 비결도 한 수 가르쳐 주셨습니다.
집에서 아침마다 인간극장 보면서 내가 하는 운동이 다 있어. 지금도 손뼉 200번 뚝 치고 딱 비벼가지고 눈에 딱 대가지고 눈을 딱 여기다 대고
아니 아침마당에 이런 내용이?
오히려 그리고 열도 있잖아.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10시에.
네.
그 다음에 목요 특강 그걸 꼭 봐.
오,
요거 눌리는 것도 치매 예방.
아, 무엇이든 이제
치매 예방.
손
네?
그 다음에
지압하시면서.
네.
손끝 요거 요렇게 하고
아, 이거 이제 무엇이든 할 땐 이거? 그리고 이제 KBS 1TV 쭉 보다 보니까 이제 오후 6시가 됐네?
6시 내 고향은 편안하게.
아, 편안하게. 이거 안 쳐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했으니까.
아, 아침에 했으니까.
6시 내 고향 할 때는 그냥 이제 편안하게 집에서.
오후 운동? 아, 편안하게.
아, 오늘이 너무너무 즐거워요.
그렇죠.
즐거운 하루였어. 이제 마음을 달래는 KBS 왕 시청자로 인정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건강히
의리가 있으시네요.
네.
살다 보니까 6시 내 고향 우리 김정은이하고도 왜 세상에, 야, 오늘 이거 완전 전국 트립이 나온 거 아니야?
<laughs>
마치 오늘을 기다리셨다는 듯 출연 소감도
우리 아들, 딸들 보면, 야, 우리 어머니
그렇죠.
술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국에 나오죠. 그럼 아들, 딸한테 한마디.
우리 아들, 딸 사남매 엄마 6시 내 고향 김정연이
자, 이 기분을 몰아서 노래 한 자락 시작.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싫다고 했나. 사랑의 트위스트도 재밌는 노래.
트위스트. <laughs>
이제 내려야 돼.
6시 내고 할까?
김정은이 어디까지 갈 거야?
네. 어머니 이 버스 타고 쭉 갈게요. 삼척 구경할게요.
아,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어머니 건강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우리 김정은이 항상 사랑합니다.
<laughs> 네, 어머니 건강하셔서 그렇구나, 어머니. 오, 바다. 아, 가세요, 어머니.
여기 바로.
마지막까지 커다란 웃음 선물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도 편안히 보고 계시겠죠?
아, 그런데 아이고 세상에 이거 어쩌면 좋습니까? 웃다가 장갑 놓고 내리셨어요.
엄마 이거 놓고 갔다. 어떡하지? 어머니 잠깐 놓고 갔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찾아야 돼요. 어머니 어디? <laughs> 어머니, 저희 6시 내 고향에 전화 한번 주세요. 요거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laughs>
너무 두 분이 신나게 떠드셨어.
맞아요. 어머니와 즐거웠던 만남을 뒤로하고 삼척버스 계속 달려봅니다.
아버지, 등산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이건 부산.
오, 이 가방 배낭은? 아버지 등산 하세요?
예, 아니, 등산 아니고 동해안 해변길을 따라서 쭉 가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예, 아, 이게
뭐예요? 지도가 있네.
그 해파랑길이라고
부산 해맞이 공원에서 고성 통일 전망대까지 가는 거. 시작점 언제 출발하신 거예요?
12월 22일이에요.
12월 22일부터.
아,
와, 지금 두 달 배낭 하나만 메고 오롯이.
그러죠. 근데 배낭 속에는 이제 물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그럼 아버지 한 달 짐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laughs> 저 배낭 안에 옷은 몇 개?
여분으로 하나, 입은 거 하나 해갖고 총 둘.
하나. 두 개? <laughs> 진짜 우리 왜 집 나오면 땡고생이라고 하잖아요. 댕고생이라고 <laughs> 아버지. 어?
그래도 내 개인적으로는 내가 이 천식이 있어서 폐가 이렇게 별로 안 좋아요.
네.
폐암 수술도 하고 그래가지고 오른쪽 폐 이렇게 위에 상엽을 잘라냈거든요.
아이고. 네.
처음에는 그게 좀 뭐 기침도 나오고 가래도 나오고 그랬는데 쭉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안 생기더라고요.
네. 오, 건강이 좋아지셨구나. 폐암 수술한 지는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예. 이제 만 3년 지났으면 이제 4년째 접어들었거든요.
보통 5년이 되면 완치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파랑길 걸으면서 폐가 많이 좋아졌다니 진짜 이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네요.
그러죠. 일단 처음에는 해파랑길만 하고 말까 생각했는데, 아예 좋게 <laughs> 이제 남파랑길도 한 번 더.
네. 남파랑 서파랑도 가고 <laughs> 앞으로도 진짜 남파랑길, 서파랑길까지 아버지 다 완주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할게요.
<laughs> 한번.
아버님을 응원도 하고 배웅도 해드릴 겸 저도 버스에서 함께 내려봤습니다.
아버님 바다를 안 보고 제가 그냥 버스 타고 갔으면 굉장히 후회할 뻔했어요.
아, 후회하죠. 이게 더더군다나 오늘은 바람도 불어가지고 파도도 좀 높고 볼만하구만요.
우와.
간만에 겨울바다를 보니 제 마음도 설레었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몇 킬로나 걸으세요?
하루에 많이 걸으면 한 35km에서 40km.
마라톤이네요, 마라톤.
<laughs> 근데 40km 가면 주변을 잘 못 보더라고요.
그냥 걷기만 해.
<laughs> 그래서 아무 웬만하면 그렇게까지 빨리 안 걸으라고요.
맞아요.
<laughs>
아, 이렇게 배웅하게 돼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성 가자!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고성까지 화이팅!
예, 예. 수고하세요.
멋지시네요.
네. 앞으로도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일주일 뒤 저희 제작진에게 반가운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속초를 지나서 이제 해파랑길 완주가 코앞이라고 하는데요. 남은 여행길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요, 앳되어 보이는 학생 승객들 만나겠습니다.
우리 잠깐 얘기해도 될까요? 몇 학년이에요?
저 이제 중학교 2학년 올라가요.
아, 중2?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이제 중학교 1학년.
1학년? 아, 그럼 형제?
아니.
학교 동생?
예.
오, 지금 이 시간에 어디 가요?
저희 놀러 가요.
놀러, 어디로 놀러 가?
PC방.
에이, 진짜 시간이 몇 시인데 PC방 마찬가지로? 아니, 아무리 방학에도 그렇지. 부모님한테 허락은 맡았어요?
예, 맡았어요.
갑자기 엄마가 오셨네요.
그럼 지금 가서 몇 시까지 게임하려고?
한 저녁 7시.
아우야! <laughs> 그럼 공부는 언제 하지?
아, 뭘 그렇게 캐물어요?
공부를 이제 해야죠.
<laughs>
아, 해야죠.
엄마입니다.
예, 나중에, 예.
그지. 나중에 언제부터?
예. 계약할 때.
아, 계약할 때? 그럼 방학 동안 내내 뭐 할 거예요? 방학도 길고.
아들한테 하시고 싶은 얘기를 여기서 하셨네요.
네.
아, 요즘 겨울방학이 길더라고요.
아, 제 아들 같아서 저도 모르게 소리가.
공부 좀 잘해가지고.
아, 그래?
오.
전교 몇 등?
1등이에요.
오, 이게 웬일입니까?
전교 1등.
잠깐 말문이 막혔을 만큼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전교 1등이에요, 저.
뭐 괜한 질문을 했네요,
진짜?
저 전교 1등.
그러면.
뭐?
왜 그런지 알아요?
왜? 뒤에서 1등 아니고?
반에 2명밖에 없어요.
<laughs> 전교생이 몇 명?
2명.
2명? <laughs> 진짜?
예, 반이 하나.
중학교에 반이 하나야?
반이 다 하나. 1학년도 하나, 2학년도 하나, 3학년도 하나.
아, 그러네? 반에서 1등, 전교 1등.
예, 저 전교 1등, 전교 1등.
<laughs> 언니, 전교 1등이야. 반에서도 1등. 최고죠, 어머니. 야, 너 그러면 전교 2등은 같은 반 친구네.
예, 같은 반 친구예요.
그럼 맨날 야, 긴장되겠다.
맨날, 맨날 2명. 1등 아니면 2등.
아, 1등은 꼴찌네.
예, 맞아요.
네, 긍정적이네요. 네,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전교 2등, 반 2등 친구가 나를 좀 이렇게 쫓아올 기미가 좀 있어 보이나?
아, 그건 없어요.
아,
예. 요즘 공부 열심히 한다고 들었어. 하지만 넌 나한테 안 돼. 알았지?
난 언제나 전교 1등!
나 언제나 1등이야.
지금도 뭐 반 1등, 전교 1등인데 뭐, 아, 이제 삼척에서 1등 가자!
네.
할 수 있다!
네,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laughs>
남은 방학도 잘 보내고요. 기쁜 소식도 기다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6시 내 고향에서 나왔습니다. 이번에 삼척에 왔어요. 아, nice to meet you.
아우, 갑자기 튀어나온 영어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알겠어요. 가겠습니다. I'm going 거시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How are you?
아우, I'm fine. Thank you. And you?
About you?
About you? 아버지 영어 실력이 보통이 아니세요.
예.
영어 배우셨어요?
영어 깨깨 little by.
잠깐. Little by.
Little by.
어디서 영어 배우셨어요?
아, 삼척시티 노인복지회관.
네. 아, 노인복지회관에서 기가 막히게 몇 개월 배우신 거예요?
아, 1 years.
1 years old. 어우, 1년이나 배우시고.
지금도 이 단어.
자랑스럽게 보여주신 것은요, 바로 손때 묻은 영어 교재였습니다.
있어요, 아버지? 우와, 아버지 글씨도 되게 잘 쓰신다.
또박또박 여백마다 공부하신 흔적들로 아주 그냥 빼곡했거든요.
지금도 끊임없이 이렇게 공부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우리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영어들.
그때 옆자리에서 아주 뜨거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아, 이거 보고 계세요? 아, 저기 어디서 오셨어요? 중국? 아, 네팔! 아, 이게 뭔 일이래? 네팔에서 오셨어요? 아, 한국어 하세요? 조금. 영어로 하시면 제가 통역하겠습니다. 네.
How you think Korea?
한국 분은 영어로 하고 네팔 분은 한국어로 하시는 거예요?
음식.
이상한 상황이네요.
좋아요. 와, 한국에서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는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어른으로서.
Korea now you be hard.
일이 좀 어렵대요.
어렵다, 힘들다.
아, 그지.
중간에 또 정연 씨는 통역을 하시고. 어?
초급 영어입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아, next time. Bye.
와, 아버지 진짜 영어 잘하시네요.
해외여행을 한 30개 나라 다녔어요.
네. 우와, 그럼 어디 어디?
아, 동남아 쪽은 거의 다 갔고, 미국, 캐나다 다 들어갔어요.
네.
3월 21일 날 저 유럽 가요.
아, 이번에는 유럽 어디 어디?
예. 프랑스 하고 영국, 스위스, 이탈리아.
아, 프랑스, 영국, 와, 아, 이탈리아. 아버지 집에 해외여행 갔던 사진들이 좀 있으세요?
아, 예. 우리 집에 사진 구경하러 한번 올래요?
아우, 저야 당연히 thank you죠.
방방곡곡 국내외를 누비며 찍으셨다는 사진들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저도 사진 구경하고 싶어서 함께 아버님 댁으로 향했거든요.
확실히 공기가 좋다. 아, 여기에요? 아우, 강아지들 안녕. 우와. 오, 아버지, 저기 있는 사진들이 아버지께서 직접 찍은 사진들이에요?
아,
예.
우와.
아버지 진짜 작가님 맞으시네요.
촬영 명소라고 소문난 곳은 어디든 한달음에 달려가시고요. 전시회도 빠짐없이 출동하십니다.
이게 집사람, 예. 2006년도인가 그 교통사고로 사망되고 그냥 혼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저기 차를 안 몰고 버스를 타고 영어 배우러 다니시는 거예요?
예, 예, 예. 다니는 거예요. 예.
이 말을 꼭 하고 싶었는데 그런 말씀 있으셨어요, 혹시?
딸 하나, 이제 주경이, 이제 아들은 정문대, 사고 없이 무사히 훌륭한 사람을 만들어 줬던 것에 대해서 거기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럴 뿐입니다.
그 말을 꼭 하고 싶으셨어요, 아버지?
네.
<laughs>
항상 감사하죠. 저는 이제 그때 술도 많이 먹었어요.
그치.
극복하려고 술도 참 많이 먹고.
그런데도 아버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살아나고 계신 거예요?
예.
진짜 아버지 진짜 대단하시다. 덤덤하게 옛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기까지 혼자 견뎌온 시간들이 떠올라 잠시 눈물을 흘리십니다.
힘들게.
아버님은 젊은 시절 세계 여러 곳을 다니며 활발하게 사셨는데요. 아내분과 사별 이후 커다란 고비를 맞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위암, 간암 환자의 아는 전이가 된다 이래가지고 다 잘라가지고 없어. 여기 아무도 없어.
어.
처음에는 내가 한 3개월만 더 살아봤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럼 아버지, 어떻게 그 어려운 일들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예. 그걸 이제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걸 누가 이렇게 도와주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내 스스로 내가 용기와 인내로 이제 극복을 하는 거지.
일어나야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어가 내게 다 떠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아버지 그래서 그 힘든 걸 잊기 위해서 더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시작하신 거였어요.
예.
영어 공부를. 아, 그랬던 것이 이제는 오히려 나에게 세상을 보여주고
예. 눈을 뜨게 만들어 준 거죠.
눈을 뜨게 만들어주고 또 힘이 되어주고.
예. 내가 어려운 그 과정을 내 스스로가 그거를 극복했다는 걸 그렇게, 예, 말하고 싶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좀 있으면 유럽 여행 가야 되잖아요.
네.
거기 가서도 마음껏 네, 좋은 거 많이 보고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버지 여행 잘 다녀오시고요. 네, 아버지 삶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환한 웃음으로 가슴 속 상처와 아픔을 행복으로 바꿔가고 계신 분들이 만난 곳은요, 삼척버스였습니다.